자, 이젠 디저트를 먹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강 냠냠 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자, 이번에는 디저트 디저트 초코빵.
이게 뭐야? 음.
이거는 저희가 초콜릿 부스대가 있어가지고 그쪽에 빵을 담궜는데 너무 많이 담갔나? 어쨌든 자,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다다다다다. 진짜 좋아요.
아, 왜?
음,
너무 달, 너무 달지 않아? 오빠, 달지 않아?
맛있네. 아, 응, 응. 왜 이렇게 맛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 어, 십 점 만점에 어, 십 점 만점에
영 점.
십삼 점 드리겠습니다. 스테이크랑 똑같아. 디저트계의 왕은 요거인 것 같아요. 이 식당에서. 음.
아, 콜라를 더 줘야 돼, 콜라.
콜라 더 줘? 야, 저 호로 같지? 응. 아. 음.
완전
음.
하나?
아, 너무 맛있어.
그 맛이 아니야? 음.
제가 이렇게 단 거 좋아하는 거 아닌데.
이 초콜릿은 대신 맛있어. 빵, 빵이랑 있어서.
음.
자, 이번엔 초코빵은 끝내보고 이제 마시멜로랑 같이 먹어볼게요.
너무 달 것 같지 않아, 엄마? 어? 내 거 하나 남긴 거 있는데 이거 먹어.
응.
이거 나 이게 만든 거야.
응. 아이고.
김동은 그거 다 먹었어?
어. 너무 맛있대.
아, 또
대박.
갖다 줬어.
밥값도 못하는 녀석 같은
누구? 아, 나? 왜 나한테만 그래? 쟤네들도 마찬가지잖아.
스파게티 많이 먹었어. 김동은 너무 달지 않아?
자, 그럼 이제 과일을 갖고 오도록. 자, 그럼.
됐다.
자, 그럼 바로 먹어보도록 하죠. 근데 이 중에서 가장 이상해 보이는 애가 있거든요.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엄마 먹어봐.
바로
엄마 한번 까줘봐.
까줘봐. 줘봐, 말로 갖고 와봐.
이렇게 생긴 애인데 이게 리치라고,
음, 징그러.
징그러?
어, 안에
이게 리치라고
아씨.
벌레가 많아.
하는, 징그러.
아니야, 이거 저거 뭐지? 너 왜 그거 모구모구 좋아하잖아.
이게 징그러.
모구모구에 리치 있잖아, 리치. 이거 그거야.
그 모구모구 원래는 벌레로 만드는 거야.
끄.
아니야.
어, 근데 이걸,
이거 속아, 속살 되게 맛있어. 도나 이렇게 돼, 까면.
알, 알, 알.
어?
벌레 알.
엄마, 엄마 이거 약간 포도, 포도 같은데?
일단은 파인애플.
먹어봐. 안에 근데 씨가 있거든?
그냥 먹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겉에만, 겉에 살만, 어, 그렇게 해서 먹는 거야.
어, 이거 포도 맛이야.
맛있지? 맛있어.
응. 음, 너무 귀여워, 얘. 엄마, 얘 너무 귀엽지 않아?
초콜릿 맛이 안 나는데?
도훈이도 까줄까?
안 씹혀.
<laughs>
엄마 그냥 물집만 먹어야 되는 건가? 엄마 물집만 먹고 엄마가 그냥 다 먹어줘.
물집이 뭐야? 과즙.
어, 과즙.
물집.
엄마.
거기다 내려놔. 까줘?
어. 아, 일체 제가 못 가겠어요, 이거.
봐봐, 동훈아.
엄마한테 까달라 해야지.
어, 이거 이렇게 보여줘.
우에.
이렇게 네가 까봐.
자, 이쪽에.
맛있, 맛있어.
요런 안에 뭔가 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어, 리치?
아, 하나 더 먹고 싶어.
어우, 리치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냐?
하나.
이게 리치인가? 부드러운 게 리치인가? 얘 뭐지 이름?
야, 어우. 어우, 벌레 만지는 느낌이다.
여러분들, 이걸 리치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 너무 싫어. 아빠 이거 너무 신데? 못 먹겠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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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귤 먹어야 돼.
자, 요거를 하는데.
왜 이렇게 간식은 먹는 게 없어, 먹는 게.
자, 이거를 제가 난생 처음 먹어가지고. 난생 처음 먹어봐.
나는 한 번 먹어본 적 있어. 모, 모구모구 먹을 때.
야, 그럼 그냥 그거 함유된 거. 아유, 맛부터 이상할 것 같은데.
엄마, 모구모구가 왜 모구모구인지 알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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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으아! 이게 맛있어 보여, 엄마? 엄마, 나 너무 다른 거 이제 보기 싫어.
아, 입술 아파.
안에 씨가 있거든? 응, 조심해서 먹어야 돼. 겉에만 먹고 엄마한테 줘.
이게 씨였어?
엄마 아닌 것 같아.
애들 보여줄게요.
아닌 것 같아.
먹지 마. 그냥 여기다 넣어.
어우, 진짜 아닌 것 같아.
초콜릿 때문에 그런 거.
어, 마이너스.
일 점.
아니, 이거 마이너스.
영 점?
마이너스 삼백 점. 아니, 삼백억 점.
맛있어?
아니, 삼백억, 마이너스 삼백억 점이면 맛없다는 말이야.
여러분들, 저는요, 쟤는, 어, 어, 천만 만점에, 어, 천점, 천만, 구천, 백, 오십, 육천 오.
귤. 이게 식당에서 먹는 귤은 처음 먹어.
다 맛있어. 엄마, 이쪽에서 난 제일 맛있는 게 이거야.
귤과 초콜릿이 조화가 안 돼. 그냥 귤만 먹어야겠다. 일단 이쪽에서 과일은 싹 다 싫어.
과일을 싹 다 싫어.
아, 끈적끈적.
영어 못 먹어.
엄마 여기.
내려놔, 그냥. 어?
영어 못 먹잖아. 너 진짜.
자, 그럼 저는
오, 배불러.
어제 옆에.
초코빵 더 먹으러 가도록 하죠.
어, 나 손이 너무 끈적하다.
여러분들 또 초, 초코빵 먹는다고 또 이기적이네요.
물티슈로 손 좀 닦아줘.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오빠는 초코빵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니, 새 걸로. 여기, 여기, 여기.
음,
자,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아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쿠키 영상 있음.
음,
쿠키 영상 있음. 솔직히 이거는 좀 아닌, 솔직히 이게 많이 찍으면 많이 찍을수록 맛있는 것 같아. 모닝빵 자체가 맛있거든? 근데 이게 그나마 맛있네. 굿바이.
너무.